안녕하세요. 체리라의 체리래요. 오늘은 이 탄이죠. 이 탄 안에 넣어놓는다고 했으니까 넣어놨어요. 자, 짜잔! 이거 어저께 만든 거예요. 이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또 봉지가 있네! <laughs> 여러분들도 매일 봉지 쓰면 또 봉지, 그 다음에 봉지 이렇게 하니까 불편하죠. 와, 짜잔. 근데 저거 뭐가 한 개밖에 없는 게 아까워서 한 개 더 스티커 붙였어요. 자, 만드는 방법 바로 시작합니다. 띵! 바로 보시죠. 자, 일단 이렇게 스펀지를 준비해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종이, 내 스티커를 골라서, 전 이 스티커요. 귀엽죠? 이 스티커를 골라서 여기 앞부분에 위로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제가 볼게요. 보고, 아유, 아니다, 이상해. 오. 아, 귀여워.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로 이것도 붙여주겠습니다. 아유, 진짜. 나머지로 붙여줬어요. 예쁘다. 그럼 다 만들어 본보기에는 나중에 알려드릴 게 있어요. 나중에 삼 탄, 삼 탄도 완성되니까 기다려주세요. 내일 찍을게요. 왜냐면 오늘은 자야 될 시간이 와서 여러분들을 정다은 선생님이 있겠습니다. 체리라 구독님 많이 받아요. 유치원 갔을 때도 많이 기억하시고, 유치원 갔을 때 내가 혼자 선물 못 받죠. 그러면 원장님께 하면 됩니다. 내가 유치원 갔을 때 갑자기 선생님이 이거 주려고 하면 받는 얼굴이 웃어 행복하게 갈 거예요. 여러분들도 행복하게 웃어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구독 잊지 마요. 안녕, 안녕.